오늘도 명쾌한 해설을 해주실 뉴스 전문가 두 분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김성완 시사평론가 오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자, 이어서 백성문 변호사도 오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하루가 미뤄졌던 이재명 신임 당대표에 대한 윤석열 대통령의 축하난이 오늘 오전에 전달됐습니다. 당초에 이진복 정무수석이요, 어제 국회를 찾을 계획이었지만 이재명 대표가 문재인 전 대통령을 예방하는 일정 때문에 하루 미뤄졌죠. 자, 축하난과 함께 대통령의 메시지가 전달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재명 대표가 제안했던 이 영수회담 일정이 논의될 수도 있다는 전망이 흘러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두 사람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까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는 이 시기에 우리 이재명 의원께서 당대표가 되셨기 때문에 오늘 대통령 대신해서 이렇게 축하난 들고 인사를 왔습니다.
저는 자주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의 선택을 받은 집권 여당 그리고 윤석열 정부와 윤석열 대통령께서 성공하길 바랍니다. 제가 이 주신 난은 아주 잘 키워서 우리가 마치 국민 속에서 우리 국민들의 꿈을 키우는 것처럼 잘 꽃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희 프로그램이 시작하기 약 1시간 전이죠. 저 화분이 전달된 직후인 것 같습니다만 대통령실이 서면 브리핑을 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요, 이재명 대표와 전화통화를 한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자, 당선을 축하드린다. 그리고 자, 민성 입법의 협력을 부탁드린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눈에 띄는 점이 있는데요. 당이 안정되면 가까운 시일 내에 여야 당 대표님들과 좋은 자리를 만들어 모시겠다라고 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윤 대통령과 이재명 신임 당 대표가 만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근데 당이 좀 안정되면이라는 말이 걸립니다.
그리고 여야 당대표들과 함께하는 자리를 만들겠다라고 한 걸 보면 어찌 보면 이재명 신민주당 당대표와 단둘이 만나는 건 아직까지는 계획하고 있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영수회담 자체는 조금 미뤄지는 것 같다.
네, 그렇죠. 일단 지금 뭐 국민의힘도 내분이 정리되려면 시간이 꽤 걸릴 텐데 그렇게 되면 일단 이재명 당대표 또 국민의힘의 뭐 신임 당대표든 신임 비대위원장이든 함께 그 만나는 자리를 가지자라는 어찌 보면 아직도 원론적인 정도의 답변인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많은 의석을 갖고 있는 거대 야당인 민주당이 협조를 해야 어찌 보면 윤석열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여러 민생 과제들을 입법이 완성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저는 오히려 대통령이 좀 더 적극적으로 야당 대표와 만나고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지금보다는 훨씬 좋은 방향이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일단은 영수회담을 이재명 신임 대표가 먼저 제안을 했고 지금 오늘 대통령실의 브리핑 내용을 보면 정중한 형식을 갖춰서 애둘러서 거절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보세요?
아직 뭐 거절했다고 저희가 얘기하기는 조금 이를 것 같긴 한데요.
<laughs> 그래요?
어찌됐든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당장 만나기는 어렵다 하더라도 대통령의 태도가 매우 중요하니까요.
네.
야당 대표가 만나자고 할 때 아무 말 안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도 만날 뜻이 있다라고 하는 거를 표명하는 건 매우 중요한 정치적 상징적 의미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
네.
그럼 뭐 적절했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이제 당이 수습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전제가 있다고 하는 건 언제까지 수습될지 모르는 상황이어서 사실 뭐 영수회담이든 아니면 이재명 대표하고 언제 만날지 사실 기약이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는 좀 부정적인 의미로 해석하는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뭐 조건 따지지 않고 윤석열 대통령이 만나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의 최대 장점은요, 기존의 정치화법, 그런데 구애받지 않는 정치인의 스타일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아하.
뭐 검찰총장에서 바로 대선 후보로 나오고 대통령으로 직행한 케이스잖아요. 기존의 정치권에 대한 뭐 불신이나 이런 것도 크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좀 다소 투박하고 그렇더라도 윤석열 대통령만이 할 수 있는 진정성을 담은 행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게 조금 다소 파격적이어도 오히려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뭔가 계산하고 자꾸 전략을 따지는 이런 방식보다는 그냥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김치찌개 한 그릇 합시다.
네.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실제로 만나는 모습이 나타난다면 저는 이재명 대표보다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 올라가는 효과가 더 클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는 앞서 이제 잠깐 말씀하셨던 것처럼 윤 대통령이 성큼 앞으로 다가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더 저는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그러기에는 지금 이 여당 내부가 너무 혼란스럽기 때문에 대통령 입장에서도 지금 야당은 신임 당대표도 뽑히고 소위 말해서 진용을 지금 다 갖추고 지금 무언가 제안을 한 모양새인데 여당은 지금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허락하지 않는 부분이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여당은 한치 앞을 알 수 없을 정도 안개 속인 상황입니다.
네.
뭐 이게 법에 저촉이 되네 안 되네 가지고 아직도 싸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일단 야당의 당대표가 선출이 됐고, 그리고 야당이 이제 어느 정도 정비가 돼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뭔가를 추진하기 위해서는 야당의 협조가 필수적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의 내용이 완벽하게 정리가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신임 이재명 대표와 만나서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허심탄회하게 민생 관련된 여러 의견을 나누는 것만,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에도 그렇고 국정 운영 그 방향에 대해서도 충분히 더 도움이 되는 방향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아하. 그렇군요. 오늘은 두 분 다 같은 의견으로 대통령이 조금 더 한 발 다가서서 만남을 갖는 게 어떻겠냐라는 같은 의견을 피력해 주셨습니다.